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유세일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예, 오랜만에 이렇게 또, 이렇게 야외에서 또 해가지고, 예, 음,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져가지고, 네, 오늘, 네, 저 오늘 또 진호, 오랜만에 또 선단동에서 진호 만난다 해가지고, 네, 만난다고 해서, 네, 제가 지금 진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윤세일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세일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야외에서 찾게 되니까, 예, 차, 찾아왔습니다. 예. 고마워요. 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세일입니다. 예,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예, 선단동에서 좀 가고 싶다고 해서, 예, 진호, 오랜만에 또 만나러, 만나려고, 예, 왔습니다. 네. 저 지금 선단동에 태화동에 있어요, 지금. 네, 선단동으로 이제 탐방, 이제 여행을 한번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탐방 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도 좀 시원해서, 아, 갈래 했는데 너무 시원해서, 자, 선단동으로 지금 탐방 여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선방, 선단동에 있는, 네, 그쪽 탐방 영상으로 지금 가려고 준비, 준비 중입니다. 예. 자, 가겠습니다, 일단은. 자, 선단동으로 가, 이따 갈게요. 더워서 지금 선단동에 갔다가 빨리 집에 와야죠, 뭐. 예, 너무 덥으면, 너무 더워요, 날씨가. 예, 이게 날씨가 더우면, 어, 저도 지쳐가지고, 예. 일단 빨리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중구 오십오 번 버스요. 지금 이백사십육 번이 저희 집 안 가요. 네. 아, 가긴 가는데, 이게 이쪽으로 가기, 이렇게 목살골목 쪽으로 가요. 네, 네. 지금 날씨가 더워가지고, 네. 예, 가고 있습니다. 네, 가고 있어요. 네. 지금 탐방 영상 오늘 더워가지고, 네. 야, 바람 시원하고, 야, 하늘색이 너무 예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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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지금 너무, 너무 더워요, 너. 몇 시도 유튜브도 힘듭니다.
저희 왜 이렇게 힘들면서 살까요, 정말. 저 지금 뭐 벌써 삼 분이 지났는데도 아, 하고 있어요. 예. 날씨가, 아, 너무 하늘색이어가지고, 네. 색깔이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백십팔 번 왔어요, 지금. 예, 지금 백팔십팔 번 버스가 와가지고, 예, 지금, 아, 예, 예, 백십팔 번 버스 왔어요, 지금. 네. 더운데 고생하죠. 고생해요. 지금 힘들어요, 저. 예, 지금 영상 좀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힘들고, 예. 예, 지금 촬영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예, 지금 이따 십칠 분입니다. 이제 곧, 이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지금 가, 이따 갈게요. 이따 가고 하겠습니다. 잠시만. 이따 지금 저거 건너야 되어서. 이따, 지금, 이따 선단동으로, 이따 보조 가고, 이따 갈게요. 이따 가고, 예, 그 이번엔 또, 또 선단동에서 또 이 부 영상, 곧, 자, 아직, 이제, 그, 좀, 이제, 어, 아직 또, 오늘, 어제 또, 어제 또 방송 후방하고요. 네, 지금 선단동으로 이따, 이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부 영상은 선단동에서 또, 이 부 영상은 또 선단동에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부 영상은 삼, 이 부 영상은 일단은, 예, 일단 이 부 영상은 선단동에서 또, 찍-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 선단동에서 만나도록 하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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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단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일단 선단동으로 이 부는, 이 부 영상은, 예, 선단동으로 이따 가겠습니다. 일단 이 부 영상은 선단동으로 이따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 부 영상에서 꼭, 예, 이 부 영상은, 예, 선단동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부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네, 이거 집에 가가지고 주력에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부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